까꿍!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아입니다. 오늘은 Q&A 할 건데요. Q&A를 그냥 이런 식으로 말하고 막 답하고 그러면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뭔가를 하면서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자가격리 때 좀 하다가 안 하고 있는 실링 왁스를 하면서 Q&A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렇게 핸드폰에 다 적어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질문을 다 적어왔습니다. 폰을 어떻게 두지? 일단 너 여기 있어봐. 썸네일이 찍고 싶어요. 썸네일. 불이 왜 안 붙지? 됐다. 까꿍! 저는 핸드폰 여기다 두고 제가 읽으면서 답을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부터. 총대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요? 총대는 모든 걸 전체적으로 대표를 하는 사람이라 덕질을 하는 사람들한테 쓰이는 말은 그냥 뭐 굿즈 판매나 그런 걸 담당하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몇 살이신가요? 저는 06년생입니다. 이번에 고1 들어가고 17살이죠. 그리고 이름 뜻, 오아 뜻을 말하는 것 같은데 얘는 대표적으로는 그냥 모아에서 미음을 이응으로 바꾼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최연준 얼굴을 볼 때마다 와 라는 감탄사가 나와서. 생일은 2006년 12월 12월생입니다. 아, 12월 12일생입니다. 저는 111이어가지고 앞자리 뒷자리가 똑같아요. 어떤 운동을 하시나요? 저는 볼링이라는 종목을 하고 있고요. 운동을 시작한 계기는 이제 어머니가 볼링을 취미로 치셔가지고 해볼래? 했는데 진짜 한다 그래가지고 그 뒤로 그냥 네, 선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대회 나가시는 게 존경스럽더라고요. 그래서 큰 대회 나갈 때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자신을 컨트롤하시는지도 궁금해요. 저는 큰 대회라고 하면 뭐 소년체전이나 뭐 그런 거겠죠? 근데 저는 그런 거 할 때 잘 되면은 그냥 유지를 하겠지만 잘 안 되면 뭔가 이제 목표를 정해놓고 딱 이 점수만 치겠다 하고 칩니다. 멘탈은 무조건 나가면 안 돼요. 볼링 언제부터 시작하셨는지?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5년째 하고 있습니다. 덕질할 때 쓰는 비용은 어떻게 구하는지? 그냥 용돈 받는 거 모아서 씁니다. <laughs> 그동안 덕질하는 데 쓴 돈은 제가 이 질문 때문에 위버스샵에서 쓴 돈을 계산을 해봤는데 위버스샵에서는 한 100만원 정도를 썼고요. 이제 뭐 오프깡이나 아니면은 포카 사는데 뭐 이런저런 다른 사이트에서도 산 앨범들 이런 거 합하면은 뭐 한 150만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게 엄청 많이 쓴 편은 아니네요. 한 달에 덕질 비용 얼마를 쓰시나요? 이거는 제가 이제 컴백을 했냐 아니면 공백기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 저는 한 달에 그래도 10만원 이상 쓰는 것 같고요. 지금은 제가 컴백할 것 같아가지고 모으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안 쓰고 있습니다. 포카 중에 시세 높거나 아끼고 좋아하는 포카. 이거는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제 포카 중에 제일 시세가 높은 거는 일단 라자다 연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막 553 럭드처럼 엄청 비싼 포카는 사질 않아가지고 좋아하는 포카는 사운드웨이브 럭드 연준이 되게 귀여워가지고 그거 좋아해요. 쇼핑할 때 제일 많이 가는 곳. 밖에 오프라인에서 말씀하시는 거겠죠? 저는 쇼핑을 자주는 안 하지만 거의 아울렛이나 백화점 이런 곳에 갑니다. 팬라 가게 된 소감. 팬라요 아주 좋죠. 진짜 저 걸릴 줄 몰랐는데 걸려가지고 정말 행복한데 지금 연준이 건강 상태가 먼저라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동갑 모아에 대한 생각. 좋아요. 주관적인 멤버별 매력. 이거는 또 많이 말이 나오겠지만 한 가지씩만 얘기를 하자면 일단 수빈이는
이 뭐랄까 겉으로는 정말 순둥순둥해 보이는데 이 리더라는 것도 있고 이제 동생도 3명이고 하다 보니까 외면과는 달리 또 내면은 또 강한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연준이 매력은 첫 번째, 저는 솔직히 이 부분을 제일 좋아하는데 입술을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입술이 진짜 이쁘죠. 그리고 연준이는 성격도 좋고, 그리고 범규는 솔직히 얘가 겉으로는 장난기도 많아 보이지만 좀 마음도 좋고 얘가 진짜 착하거든요. 뭐 다 착하지만 뭔가 범규는 겉으로는 얘 진짜 장난꾸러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얘가 성숙합니다. 그 다음에 태현이는 얘는 진짜 나이에 비해 형 같지만 얘도 가끔 보면 귀여운 부분이 있고요. 일단 눈, 코, 입 다 커요 진짜. 뭐든지 잘생김이 최고죠. 그다음 휴닝카이는 진짜 얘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귀여워요. 진짜 뭔가 이 얘만의 그런 기류가 흐른다 해야 되나? 뭔가 다른 멤버들과는 다른, 그리고 마음속으로는 얼마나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긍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포카 양도 어디서 받는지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골고루 받습니다. 트위터에서도 받고 포카마켓에서도 받고 번개장터에서도 받는데 이렇게 세 개를 다 찾아보다가 결국은 제일 싼 거나 좋은 거를 찾아서 사죠. 입덕 시기, 입덕일. 저는 작년 2021년 2월 17일이었나? 그때 입덕을 했고요. 얼마 전에 1주년이 되었습니다. 입덕 시기에는 553 공백기. 입덕하게 된 계기는 최연준 영상이 막 떠가지고 봤는데 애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때 파란머리 영상을 많이 봐가지고 파란머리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남자는 처음 본다. 이제 유튜브에 계속 투바투만 뜨는 거예요. 영상 하나 보다 보니까. 아주 보다가 결국에는 입덕을 해버린 사건이었습니다. 다음, 모아가 돼서 좋은 점? 모아가 돼서 좋은 점은 일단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팬이라는 게 정말 좋고요. 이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얘들만의 그런 성격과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런 게 다 좋습니다. 뭐 하세요? 포카를 사는 기준. 일단 저는 하자가 엄청 예민한 건 아니고 만약 구하기 힘든 거다 그러면은 그냥 조그만한 기스 있으면 티 안 나는 거 있으면 괜찮다 생각을 해요. 그게 너무 심한 하자거나 너무 시세에 비해 높거나 그러면 안 사는 편입니다. 다음, 제일 좋아하는 투바투 노래. 이게 근데 제가 어떨 때 듣냐에 따라 조금 다른데 저는 일단 잘 때는 아워썸머, 별의 낮잠 이런 거 좋아하고요. 사실 잘 때도 943 듣는 사람이 저긴 한데 그리고 그냥 좋아하는 노래? 솔직히 전 다 좋아하는데 내가 뭘 제일 좋아할까? 솔직히 저는 취향이 살짝 신나는 거 좋아해가지고 신나는 걸 많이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뭐 할 때 가장 행복하신지. 저는 투두 볼 때 정말 행복하고 그거 뭐 투바투를 떠나서는 요즘에는 이제 좀 피곤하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놀 때 재밌긴 한데 조금 피곤하고요. 뭘 할 때 내가 제일 행복할까?
돈 받을 때? 투바투를 덕질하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 저 위버스 댓글 받았을 때, 그 연준이한테 받았었는데 그때 진짜 뺨까지 때리면서 이게 진짠가 아닌가 생각했거든요. 진짜 완전 레전드였어요. 다음, 제일 비쌌던 굿즈. 아무래도 MD 포카, 미니 포카 세트가 8만원이었나? 그게 제일 비싸지 않나요? 민초 후 불호. 진짜 연준이한테 미안하지만 저는 불호입니다. 정말 못 먹겠어요. 유튜브 시작 계기. 그냥 이제
취미로 합니다. 저는 예, 취미로 하고 있어요. 하려고 그냥 영상을 찍었는데 또 제가 옛날부터 편집을 좀 가끔 해와서 그냥 그런 원래 있던 실력으로 조금 그냥 재미로 했는데 좀 많은 관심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구독자 목표. 저는 그런 게 없어요. 솔직히 구독을 해드리면 좋지만 저는 막 목표 같은 건 없거든요. 최애 멤버 최연준이고요. 차애 멤버 차애가 진짜 문제인데 지금 강태현이랑 최범규 사이에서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할게요 그냥. 최애가 연준이 된 이유. 이거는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영상을 보고 반했어요. 그 음량량 영상을 보고 반했습니다. 최애가 연준이 말고 바뀐 적이 있는지. 없습니다. 다음, 최애랑 닮은 점 하나. 내가 최연준이랑 뭘 닮았을까? <laughs> 내가 최연준 뭘 닮았지? 잠시만 생각 좀 해볼게요. 아, 맞아 맞아, 이거 있구나. MBTI가 똑같아요. ENFP. 제일 실물로 보고 싶은 멤버. 다 실물로 보고 싶지만 그래도 최애 연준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투바투 앨범 중에 제일 좋아하는 앨범. 컨셉이나 이런 거는 저는 943이나 세불밤 때 좋아하고요. 저거 뭐냐, 스타 앨범 때는 애들이 너무 귀엽고, 그다음에 블루아우도 너무 이쁜데 진짜 다 좋거든요. 정말 솔직히 말하면 다 좋습니다. 포카 샀는데 사기였던 적 있는지. 저는 사기를 당한 적이 진짜 좋아요. 아니, 사기 다 좋단다. 저는 사기를 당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진짜 없어요. 다음, 유튜브 촬영 장비. 저는 그냥 거치대 하나? 핸드폰? 그런 것 같습니다. 차의 그룹. 저는 부분진이 없어요. 그냥 투바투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편집 앱 뭐 쓰시나요? 저는 블로 쓰고 있습니다. 편집 잘 하시는 이유. 제가 편집을 잘하나요? 그냥 이 정도면은 적당할 것 같아서 이 정도 하는 건데. 근데 자꾸 굿즈에서 뭐가 떨어지거든요? <laughs> 붙여놓은 게 뭐가 자꾸 떨어져 소리가 들리네? 투바투 말고 좋아하는 연예인. 이렇게 덕질을 하진 않지만은 좀 호감이 있거나 호감이 있는 연예인이라면 배우 서강준님. 투바투 세계관 이해하시는지. 제가 이해하려고 정말 노력하고 막 찾아보고 웹툰도 지금 막 열심히 보고 있는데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한 것 같아요. 이게 세계관이 두 개다 보니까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해를 했음, 완벽히 이해는 못했는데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한 것 같아요. 오늘 뭐 드셨나요? 방금 전에 아주코 치킨 먹고 왔습니다. 즐겨보는 유튜버분 영상이 있다면 누군지. 아, 저 유튜브 보는 <laughs> 저는 일단은 이런 덕질 관련돼서 떠나서 우주하마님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고요. 우주하마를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게임 유튜버거든요. 근데 진짜 개꿀잼이고요. <laughs> 영상은 대충 며칠 동안 찍고 올리는지. 이거는 저의 귀차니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용돈 얼마 받냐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저 일주일에 10,000원 받고 있어요. 그리고 가끔 할머니 집 가거나 그러면은 뭐 용돈 주시는 거 받고, 그래서 그걸 차곡차곡 모아서 사는 겁니다. 덕질 할 때. 투바투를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제가 투바투를 알게 된 건 2019년이에요. 943 활동 때 이제 볼링을 치고 있는데 볼링장에서 노래가 나오고 막 뮤비가 나오는데 막 파란머리 남자애랑 막 노래도 중독성 있고 해가지고 이 노래 뭐지? 쟤네 누구지? 처음 보는데 막 이러면서 생각만 하고 있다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입덕을 하고 있네요 지금. 학교 친구들은 유튜브 하는 걸 아시나요? 아신다면 반응이 궁금해요. <laughs> 아는 애들이 몇 명 있거든요. 반응은 그냥 뭐 챙겨보는 애들도 있긴 한데 가끔 그냥 처음 알게 됐을 때 유튜브를 한다고? 너가? 그래서 나 구독자 이 정도 있어 하면은 너 대박이다 막 이러고. <laughs> 덕질할 때 어머니 반응. 저희 엄마요? 한심하게 쳐다보죠. 취미. 제 취미는 편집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히 편집이 귀찮을 때 귀찮은데 또 재밌어요. 또 취미가 뭐가 있지? 판스 도안 만들기? 다음 가장 좋아하는 투바투 코디. All black이나 all white도 좋았고 연준이 그 캣앤독 때 입었던 노란색 니트 알죠? 그거 진짜 너무 좋아해요. 공부 잘하시는지. 옛날 제 브이로그에 한번 시험 점수가 들어간 적이 있어요. 과학이랑 국어는 80점 넘게 맞았는데 영어 수학은 24점 뭐 이렇게 맞습니다. <laughs> 안돼! 여기 배이는 거 아니야 냄새? 냄새 배이는 거 아니야 여기? 자, 일단 오늘 Q&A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Q&A를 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 답변이 잘 됐을지 모르겠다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